예, 오늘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난주에도 느헤미야 잠깐 설명드렸지만 느헤미야는 할아버지 때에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페르시아 제국으로 넘어가면서 페르시아 제국에서 최고위급의 관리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밑바닥에서 정말 가장 높이 올라간 엄청난 출세를 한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여러분, 이런 여기까지 얘기 드리면 많은 사람들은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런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까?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한 내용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참 우리가 궁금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를 안 해줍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성공했는지 좀 알려주면 많은 사람들이 아, 저렇게 하면 성공하는구나라는 좀 정보가 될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별다른 정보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이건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출세에 눈이 멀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에 집착했던 사람은 분명 아니었다라는 것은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일 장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다녀온 동생 하나니로부터 그곳의 소식을 듣고 마음 아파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요, 느헤미야에게는 기도의 제목이 생겼습니다. 자신의 민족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권세 있는 자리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출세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출세하려고 했던 이유는 민족을 돕기 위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 십일 절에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이 사람들 그러면 뭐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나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아닥사스다 왕, 느헤미야가 섬기고 있었던 아닥사스다 왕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고대에는요, 왕과 같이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복수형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비록 페르시아 제국의 아주 고위직 관리가 되었지만 그가 예루살렘에 있는 민족을 도우기 위해서는 결국은요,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맡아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느헤미야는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왕이 가장 신, 신임을 하고 가까이서 왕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여러분 누구나 탐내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성공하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줄을 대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세상 욕심이 가득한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 올랐을 때 느헤미야의 고민은 아마 하나였을 겁니다. 뭘까요? 어떻게 하면 이 좋은 자리를, 이 높은 자리를 내가 오랫동안 지킬 수 있을까? 그게 아마 느헤미야의 유일한 고민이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요? 느헤미야처럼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높은 자리를 오랫동안 지킬 수 있는 방법일까요? 이 질문도 또 우리한테 잘 안 와닿죠. 우리가 이렇게 높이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laughs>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고민을 안 해본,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높이 올라가 보질 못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이 높은 자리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뭐 다른 거 떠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아요? 내가 정말 뭐 대통령은 둘째치고 밑에 국무총리 정도만 돼도 그 자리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여러분, 이 질문에 사실 우리가 어떻게 대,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중심적 가치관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유일한 목적인 사람에게는요, 가장 좋은 방법은 왕의 비위를 맞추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왕의 눈밖에 나면 그 자리에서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왕의 기분을 상하게 할 말과 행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 왕의 기분을 좋게 할 말과 행동만 골라서 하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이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렇게 왕이 기분 좋은 얘기만 하는 그런 신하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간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간신이라는 것은요, 간사한 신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간사라는 것은 나쁜 꾀가 있어서 거짓으로 남의 비율을 맞추는 태도가 간시, 간사라고 합니다. 역사를 우리가 조금만 배워보면 압니다. 간신이요, 일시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는 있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결국 간신들은 비참하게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자리에 있든 그것이 오래 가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바른 길을 가야 합니다. 정도를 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뭐 때문에 부러워하십니까? 돈 많이 버니까요. 권력을 많이 가지니까 그 자리를 욕심을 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다시 한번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높은 자리의 진정한 가치와 목적이 돈과 권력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높은 자리의 진정한 목적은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헌신의 자리라는 겁니다. 그 헌신 잘하라고 돈도 많이 주는 거고 남들보다 권력도 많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에 충실해야 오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큰 성공을 거뒀지만 성공을 목적으로 산 사람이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섬김을 목적으로 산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더 큰 섬김을 위해서 더 높은 자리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느헤미야는요, 이 초심을 끝까지 아주 잘 지켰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은 흔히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크게 성공하면 하나님의 일을 더 크고 멋지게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여러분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기도해서 그 초심을 끝까지 잘 유지해서 하나님 앞에서 흔들림 없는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찾아보기 참 어렵습니다. 느헤미야의 탁월함, 많은 사람들이 그가 크게 성공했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만 여러분, 느헤미야의 탁월함은 성공 그 자체보다는 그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처음 약속했던 그 마음, 하나님 나를 높여주시면 그 높여주시는 만큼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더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을 끝까지 잘 지켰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느끼지만 마음을 지킨다라는 것, 처음 먹었던 마음을 끝까지 가져간다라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우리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제 정말 페르시아 제국의 이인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그런 위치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목적을 가지고 그 길을 갈 때는 타락하지 않습니다. 부패하지 않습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목적을 성취하고 나면요, 많은 인간의 어떤 내재적인 욕구 중에 하나가 내가 이 목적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했는데 라면서 이제부터 나는 좀 즐길 권리가 있다고, 나는 이제부터 좀 누릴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높이 올라간 사람들이요, 부어라 마셔라며 인생을 즐기기, 즐기기 바쁠 때가 바쁜 그런 유혹에 빠질, 빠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느헤미야는요, 이 높은 자리에 올라서서도 무엇을, 누구를 돌아봅니까? 자신의 민족을 돌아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오늘 우리에겐 굉장히 그 어떤 그 영적인 큰 도시이지만 사실 이 당시에, 느헤미야 당시에 예루살렘은요, 오늘 우리, 우리가 생각하면 아프리카 오지와 비슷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으로 황폐하였고요, 성벽도 없고요, 살기가 막막한 그런 도시, 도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정말 오늘날로 치면 뉴욕 한가운데 있는 그 최고의 도시에서 최고의 위치를 있던 사람이 갑자기요, 아프리카 오지와 다름없는 예루살렘으로 자원하여 갔다라는 겁니다. 사서 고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이 선택이 이해가 되십니까? 요즘 여러분 한국에서 많이 등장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벼락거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요즘 언론에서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찾아봤더니 시사, 시사 상식 사전에도 아예 정의가 됐더라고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벼락거지가 무슨 의미냐면 자신의 소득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음에도 부동산과 주식 등의 자산 가격이 급격히 올라서 상대적으로 빈곤해진 사람을 자조적으로 가리키는 신조어다. 월급만 모으고 재테크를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거지로 전락하고 나만 뒤처진 것 같다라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된 것이다라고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은혜교회 분들 별로 재테크 안 하시는 <laughs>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다 벼락거지입니다. <laughs> 느껴보셨습니까? 내가 어느 날 갑자기 거지가 되었구나라고요? <laughs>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 전 세계가 경기 부양을 한다고 해서 지금 엄청난 돈이 풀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없는 사람은 그래도 돈이 없지만 또 이 혜택을 받은 사람들은 어, 코로나 이전보다 오히려 돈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넘치는 돈을 뭐랄까 투자합니다. 뭐 부동산 투자를 하고 주식 투자를 하고 특히 요즘 이십 대를 중심으로는 가상화폐 투자 열풍이 뜨겁다라고 합니다. 저도 하도 궁금해서 제가 찾아보고 들어봤는데 전 솔직히 지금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laughs> 이 가상화폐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잘 이해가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뭐 하, 하루아침에 뭐 수십억, 수억, 수십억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랍니다. 그래서 한국에 요즘 이십 대에 잘 나, 이게 투자 잘한 청년들은 이 가상화폐 투자로 수십억을 벌어가지고 회사, 회사에 멋지게 사표 쓰고 이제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아주 잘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 아주 부러운 듯이 기사에 얘기 나오기도 합니다. 아, 요즘 뭐 그리고 뭐 한국에도 예, 직장인들 중에 주식 투자 안 하면 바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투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여기에 전혀 문, 문외한으로 아예 관심 두지 않고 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 이게 지금 세상은 이렇게 휙휙 돌아가는데 나만 바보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큰 돈 벌어가지고 평생 돈 걱정 없이 또 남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사는 것, 그거 바라지 않는 분 여기에 있으세요? 다 있으, 다 그 바라는 마음이 동일할 겁니다. 특히 여러분 이십 대에 그런 꿈 다 한 번쯤 꾸어보셨잖아요. 진짜 하늘에서 돈, 또 돈벼락을 맞아가지고 <laughs> 예, 빨간 스포츠차 끌고 맨날 놀러 다녀도 돈이 궁하지 않은 인생. 여러분 이십 대 때 한 번쯤은 누구나 꿈꾸는 그런 인생일 겁니다. 정말 그렇게 된다면 꿈 같은 일이겠지요.
근데 여러분, 한번 좀 고민해 보십시오. 이렇게 사는 게 인생의 정말 정도일까요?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인생의 바른 길일까요? 정말 그렇게 살면 인생의 끝날에 정말 아, 정말 인생 해피하고 멋있게 잘 살다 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음. 투자를 한다라는 것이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약간 거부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히 뭐 투자를 한다라는 것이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런 것에 너무 무지한 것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청년들하고 좀 자꾸 얘기합니다. 주식이 뭔지도 좀 배워봐라. 투자 좀 해보라 그랬는데 말만 듣고 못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엄두를 못 내더라고요. 뭐 괜히 했다가 잘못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laughs> 이게 굉장히 양날의 검 같아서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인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사실 이것이 어, 알아도 병이고 몰라도 병이 될 수 있는 그런 참 미묘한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상의 모든 것들은 활용하라고 주신 것이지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거기에 빠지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안 빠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거기에 목적을 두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인생의 가치를 바로 세우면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정말 돈벼락 맞은 사람, 가상화폐 투자하고 몇십억 벌었다는 사람 나왔을 때 정말 부러운 마, 마음이 일도 안 든다 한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잠깐 부러울 수는 있겠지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요, 그건 부러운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왜요? 그것이 인생의 참된 가치, 진정한 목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좀 그 사람을 좀 불쌍히 여겨줘야 됩니다. 저러다가 인생 좀 어긋나면 어떡할까? 저 헛된 곳에 마음 뺏겨가지고 참된 인생의 가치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라고 그렇게 걱정해 줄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에 마음을 뺏기다 보면 우리가 뭘 잃어버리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인생의 목적, 가치, 이런 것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요. 오로지 그 돈, 그 권력, 그 명예에 아예 노예가 되어서 살아, 살아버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가 쉽다라는 게 우리 인생의 연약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느헤미야의 삶이 오늘 우리에게, 특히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린 우리 이십 대 청년들에게 주는 의미가 참 큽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설렁설렁 살았을까요? 대충 공부했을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성공 못했을 겁니다. 느헤미야도 누구보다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정말 밤을 새워 공부하고 열심히 돈도 벌고 또 미래를 개척해 가야 하는 보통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가만히 앉아있는데 오늘 갑자기 술 맡은 관원이란 이 높은 고위직 관리가 그냥 떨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도 분명히 이 하위직 관리로부터 시작했을 겁니다. 거기서 한 단계 한 단계 승진하면서 올라가기 위해서 남보다 더 열심히 일했을 겁니다. 때로는 야근도 마다하지 않고 어떤 헌신과 봉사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일했으니까, 인정을 받았으니까 그 정도까지 올라갔겠지요. 분명한 것은 느헤미야 아주 열심히 살았다라는 겁니다. 남보다 더 노력하고 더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다른 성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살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뭘 잃어버리냐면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신앙을 잃어버립니다. 그 너무 돈 벌다 보니까 주일도 잊어버리시잖아요. 너무 권력에 취해서 이것만 되면 인생이 행복할 거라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도하고 하는 인생의 가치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느헤미야의 탁월함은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느헤미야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본질적 가치에 대한 고민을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왜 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지? 내가 왜 열심히 돈을 벌지? 내가 왜 열심히 이 일을 해야지? 라는 이 질문을 끊임없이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 답을 확실하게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위가 올라가도 그 마음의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중심을 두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공의 길을 추구했기 때문에 여러분, 느헤미야는 성경 어디에서 누구보다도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정말 균형 잡힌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 성벽이 무너져서 힘든 상황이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성벽이라는 것은요, 들짐승이나 도둑 등으로부터 생활을 안정적으로 보호해 줄 수 있는 아주 필수적인 그런 기본적인 장치였습니다. 하지만 성을 쌓는다라는 일, 이건 일개 개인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엄청난 인적, 물적 자원이 있어야 가능한 큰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 정도의 높은 지위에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큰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높은 지위를 아주 잘 사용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섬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해서 끝났다 한다면 느헤미야의 어떤 탁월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탁월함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성벽만 세워진다고 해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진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이 질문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돈만 많이 벌면 정말 행복할까요?
속으로 그죠? 난 그래도 돈이 좋던데. <laughs> 정말 돈만 있으면 나는 행복해질 것 같은데. 여러분, 아 그렇다면 왜 재벌 총수가 자살을 하고요? 왜 그 유명 연예인들이 왜 자살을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직 돈 맛을 몰라서 그렇지 돈이 너무 많아지면요, 마음은 차가워집니다. 마음은 허전해집니다. 그걸 뭘로 채울 수 있을까요? 그 마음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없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우, 성벽만 있어도 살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막상 성벽이 세워지고 나, 나니까요, 성벽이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왠지 공허합니다. 허전합니다. 느헤미야는 인간의 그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외적인 환경이 개선된다고 해서 예루살렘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님을 알고 그들에게 뭘 요구합니까? 영적인 각성을 촉구합니다. 그래서요, 율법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슬퍼하며 울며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유대인들은요, 그들의 조상들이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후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징계라는 일종의 트라우마가 생긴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율법의 얘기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갖고 가르치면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님은 맨날 우리를 야단만 치는 아주 무서운 선생님이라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무서운 선생님이 있으면 학교 다닐 때 무서운 선생님한테 야단 맞지 않는 비결은 뭘까요? 제일 좋은 방법 있죠. 선생님 피해 다니면 됩니다. <laughs> 선생님과 안 마주치면 됩니다. 그러면 야단 맞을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근본적인 답이 될 수 있을까요? 음. 학교 다니실 때 다 무서운 선생님들 한두 분은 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분들이 하는 야단치는 내용들 가만히 들어보면요, 별로 틀린 게 없습니다. 물론 방법을 너무 강압적으로 얘기하셔서 그러시지 학교 지각하지 말고, 그렇죠, 수업 시간에 땡땡이 치지 말고, 네, 자율학습 시간에 어디 가지 말고 잘 지키고, 어떤 무서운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본 생활 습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학교 생활하면서 기본 생활 습관만 잘 가지고 있으면 그런 학생은 그 선생님이 뭐 심리적으로 좀 거부감은 있어도 무서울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라는 대로 다 기본 생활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잘하니까 칭찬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여러분, 율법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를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이 율법의 말씀은 우리를 바르고 건강하게 살기 위한 신앙의 기본 생활 습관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바른 생활 습관이라는 것은 이 몸에 배기까지 훈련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훈련이 좀 힘들긴 하지만 여러분, 훈련을 통해서 바른 생활 습관이 몸에 배이기만 하면 사실 그게 더 편하고 더 건강하고 더 유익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 지금 어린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쟤네 지금 해야 될 인생의 중요한 세 가지가 뭘까요? 잘 먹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잘 먹은 만큼 잘 싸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잘 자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잘 씻어야 됩니다. 쟤네들 요 네 가지만 잘하면요, 더 바랄 거 없습니다. <laughs> 저렇게만 잘하면 인생에 있어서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부모들이 아주 정말 열심히 힘들게 힘들게 키우고 있습니다. 왜요? 이게 아이들의 몸에 잘 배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즘 밥 먹을 때 보면 가만히 앉아서 좀 넙죽넙죽 받아 먹으면 얼마나 좋아요. 안 먹고 돌아다니는 아이들도 많고요. 여기저기 밥을 흘려다니는 아이들도 많고요. 어. 뭐 씻자고 할 때 네 하고 와서 잘 엉덩이 들이대고 잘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몸, <laughs> 몸부림을 치며 안 씻는다고 난리 칠 때도 있고요. 어. 너무 땀이 많이 흘려서 씻으라고 해도 안 씻는 경우도 많고요. 여러분, 당연히 해주실 수 많이 있죠. 너 그거 잘해야 된다고. 그것만 잘해도 너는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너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그걸 얘기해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어린아이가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잘 씻는 바른 생활 습관을 지금 훈련받고 있는 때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이십 대의 청년들은 뭘 훈련받는 때일까요? 아마 저들에게는 지금 바른 신앙의 생활 습관을 훈련받는 그런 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십 대에 할 일도 많겠지만 여러분, 예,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십 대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의 생활 습관을 갖느냐는 그의 인생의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었을 때 그의 인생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는 그런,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십 대 때 한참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 굉장히 좋아할 때입니다. 아, 저는 솔직히 그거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토요일 날 밤을 새서 술을 마셨어도 그것만은 해라. 예배 늦지 말고 <laughs> 예배는 참석하라고요. <laughs> 예, 그렇다고 술 먹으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될지라도 예배는 빠지지 말라는 것이죠. 아마 저의, 저들의 인생 가운데 예배, 기도, 찬양, 섬김이라는 기본 신앙의 생활 습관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일 수 있다고 한다면요. 여러분, 젊은 날에 좀 어긋날 수는 있죠. 젊은 날에 좀 유혹에 빠져서 세상, 세상이 더 좋아 보이는 것, 그거는 뭐 역사상 만고불변의 진리이기도 하고 모든 사람이 겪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아무리 멀리 갔어도 돌아올 고향집을 알고요. 아무리 멀리 갔어도 내가 다시 돌아와야 될 위치가 어딘지를 아는 사람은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 멀리 갔다가 돌아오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 바른 길을 찾을 만한 능력을 상실해 버린다라는 것, 그게 큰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대 때 많이 먹고 마시고 즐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요, 예배하는 일, 기도하는 일, 찬양하는 일, 또 때때로 주님 앞에 아름다운 섬김의 이 훈련들을 저들이 놓치지 않고요, 자신의 삶 가운데 잘 몸에 배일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잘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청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세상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도요, 아주 열심히 산 정말 영성과 지성을 경배한 그런 신앙인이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정말 느헤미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저들을 놓고 많이 기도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 가운데 정말 제가 아무리 무슨 얘기를 해도 그래도 세상 친구가 좋을 테고, 교회에 나서 기도하는 일이 그렇게 즐거운 일이라고 해도 그래도 노래방 가는 일이 훨씬 저희들한테는 행복한 일일 테고요. <laughs> 교회에 와서 아무리 맛있는 음식 준다고 해도 친구들하고 가서 어, 닭발에 소주 한잔 하는 게 아마 더 좋을 수도 있겠지요. 네, 다 지금 안 그런 척 얘기하고 있지만 다 먹었겠지요. <laughs> 조사해보면 다 나오겠지요. 아, 그리고 뭐 웃는 어르신들도 우리도 젊은 날에 안 그래 보신 분 있으십니까? 어, 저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저도 몇 번 그랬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도 예배 빠지지 않고요. 그렇게 부끄러운 모습이라도 기도하러 나올 줄 알고, 그렇게 어리석은 모습일지라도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래도 그 모습으로 주의 일하겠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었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셔서 길을 잃은 어린 양과 같이 너무 멀리 가지 하게 하시지 않고 때가 되니까요, 하나님이 끌어서 돌아오게 하시더라고요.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들어다가 하나님이 일하고 싶어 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 잘 놀아요. 네, 잘 놀아요. <laughs> 최선을 다해 노-, 놀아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일, 기도하는 일, 찬양하는 일, 섬김하는, 섬김하는 이 일을 잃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중심이 그들의 삶을 붙잡아매서 정말 세상의 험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할 때에 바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돌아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느헤미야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온 우리 모두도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 사랑의 주님, 오늘 귀한 우리 청년들 주님 앞에 또 헌신 예배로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름다운 저들의 모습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삶 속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느헤미야와 같이 세상에서도 열심히 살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잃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하는 믿음의 열정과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세상 가운데서도 탁월한 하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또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의 능력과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느헤미야와 같은 탁월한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